평화를 찾을 수 있다. 한 배우가 불안해하고 겁에 질린 채 전화를 걸어왔다. 손금을 보는 사람이 말하길 누군가가 그녀에게 저주를 걸었으며 저주를 풀어줄 테니 백 달러를 내라고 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복채를 지불했는데도 상태는 더 나빠지는 것 같았다. 그래서 의사는 강한 진정제를 처방해 주었다. 그녀의 말을 빌리자면 걸어다니는 좀비가 된 느낌이라고 했다. 나는 그녀에게 원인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설명했다. 타인의 저주는 자신을 방해할 어떠한 힘도 없다고 짚어주었다. 암시와 말은 그녀에게 영향을 줄 수 없다고 말이다. 유일하게 영향을 미치는 힘은 자기 생각의 움직임이다. 손금을 읽는 사람의 부정적인 암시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러한 반응이 일어난 것이다. 자기 마음의 움직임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었다. 내가 지시하는 바에 따라 그녀는 천천히 차분하게 그리고 경건하게 시편 구십일 편을 낭독했다. 시편 구십일 편은 성경에서 가장 강력하게 보호의 효과를 발휘하는 구절로 전 세계의 사람들을 난파와 화재, 난치병, 그리고 희망이 없는 상황에서 구원했다. 그녀는 몇 가지 단순한 진리를 인식하기 시작했다. 유일한 권능인 무한한 현존의 힘과 조화를 이룰 때 조화와 평화, 사랑, 기쁨, 아름다움, 그리고 힘이 생겨 자신을 통해 움직인다는 것을 알았다. 이러한 현존은 전능함으로 그 무엇도 대적하지 못한다. 진리를 깨달으니 내면의 평화가 찾아왔다. 그녀는 모든 이에게 사랑과 선의, 다정함과 축복을 내려주면 강한 면역력이 생겨 자유로워진다는 걸 알았기에 손금을 보는 점장이를 축복했다. 그러자 그녀에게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평화가 찾아왔다. 그녀는 점쟁이의 부정적인 암시에 코웃음을 치고 진정제를 버렸다. 더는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떨쳐버리기 위해 행동에 나선 그녀는 내면의 평화를 찾았다.